다음 6번. 후쿠부쿠로 행운주머니에 관한 글을 이해한 내용으로 알맞은 것은? 여기서 말하는 이 후쿠부쿠로는 일본의 전통 문화 중에 하나로 1월 1일에 되면은 그 가게들에서 이 후쿠부쿠로, 이 럭키백 같은 건데 럭키백에 물건을 막 넣어서 엄청 팔아요. 그럼 사람들이 이 물건을 럭키백이고 랜덤이니까 뭐가 들었는지 모르지만은 가격이 싸니까 이거를 막 사죠. 그 안에서 좋은 게 나올 수도 있고 좀 허접한 게 나올 수도 있고 하는데, 이렇게 좀 좋아하는 브랜드나 마음에 드는 뭐 가게 물건들 이런 거를 약간 그 로또를 산다고 생각하고 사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한 번도 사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1월 1일에 그거는. 자, 어쨌든 이런 일본의 풍습에 관해서 설명하는 건데, 막 애플 이런 것도 맞아. 애플 스토어에서도 복주머니 내놓는데 가격이 되게 비싼 것 같더라고요. 이게 거의 한 몇십만 원 하지 않나요? 근데 거기서 이제 맥북 같은 게 나오니까 사람들이 그 맥북을 갖고 싶어가지고 이걸 사는데 마우스 이런 게 나왔다 막 이런 얘기 뉴스를 봤어. 줄 서서 막 맥북 당첨되는 사람 취재하고 그러는 내용을 옛날에 뉴스에서 봤는데 아직도 그런 걸 하나 모르겠네요. 아, 맞다. 나 옛날에 스타벅스 후쿠부쿠로 한번 사봤다. 텀블러 2개랑 그 다음에 드링크 티켓 6장인가랑 근데 무슨 노트랑 뭐 필기 그런 잡다한 게 들어있는 그런 후쿠부쿠로를 한번 사본 적이 있는데 이것도 추첨을 해서 당첨이 돼서 얻은 거였거든요. 근데 저는 이 텀블러 2개가 랜덤인 줄 알고 되게 이걸 갖고 싶다 하고 빈 텀블러가 있는데 알고 보니까 랜덤이 아니었어요. 그냥 다 재고를 넣어주더라고요. 근데 그 재고도 랜덤 재고가 아니라 정해진 재고들? 그 되게 실망했던 기억이 있어. 그 다시는 안 사요. 이런 일본의 문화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福袋はいろいろな品物を入れた中身のわからない袋のことで, 복주머니는 여러 물건을 넣은 내용물을 알 수 없는 주머니를 말하는 것으로 新しい店ができた時やお正月などに買うことができる. 새로운 가게가 생겼을 때나 아니면 설날 1월 1일에 살 수 있다. 新年の運試しにこれを買う人もいる. 1월 1일에 신년 운세 점치기를 위해서 이것을 사는 사람도 있다. 그 내가 산 그 스복은 뭔가 운세를 <laughs> 점칠 그럴 요소가 전혀 없었어. 왜냐하면 내용물이 다 똑같았거든. 모든 사람들이. 랜덤 요소가 하나도 없었어. 그 실제 점포에서 팔리고 있는 텀블러를 넣어준다고 해놓고, 그래서 나는 그 중에 갖고 싶은 텀블러가 있었거든요. 좀 하얗고 세련된 텀블러가 있어서 그걸 갖고 싶었는데 그건 안 나고 이상한 장식 들어간 정말 허접한 일러스트 같은 거 들어간 이상한 텀블러 나왔어. 별로였어. 장사 진짜 못하는 것 같아요. 비싸게 주고 샀는데.
それは福袋の値段に比べて中身の値段がもっと高かったり、欲しかったものが手に入ったりするからである。그 이유는 복주머니 가격과 비교해서 그 내용물 가격이 훨씬 비싸거나 혹은 원하는 물건이 들어있기도 하기 때문이다. しかし、いらないものが入っていたりすると、ネットなどで他の人に売ることもある。 그러나 필요 없는 물건이 들어있으면 인터넷에서 다른 사람에게 파는 것도 가능하다. 근데 제가 그 <laughs> 스벅 텀블러 팔았어요, 실제로. <laughs> 필요 없어가지고. 내 얘기를 하는 거였네, 이게. 근데 그게 문제가 뭐냐면 사람들이 스벅 텀블러를 엄청 많이 탔단 말이야. 스타벅스. 나 빼고 모든 사람들도 다 뭔가를 기대하면서 샀겠죠? 그래서 서로 다 물건이 다르기 때문에 뭐 교환을 하거나 아니면은 원하는 물건이 나온 사람이 있으면은 부럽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얘기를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내용물을 까보니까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은 게 나온 거야. 이게 다 다른 물건일 줄 알았는데 다 똑같은 거였지. 그 사람들이 다 똑같이 실망을 했을 거 아니에요. 다 같이 중고장터에 나왔어, 이 물건들이, 매물들이. 나도 이 중고장터로 달려갔지. 그게 내 매물은 이미 너무 늦은 거야, 여기 내놓기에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내놔가지고. 근데 나는 이 텀블러가 너무 필요 없고 마음에 안 들었어. 그래서 엄청 가격을 내려서 팔았던 기억이 있네요. 아깝다, 진짜. 괜히 샀어. 근데 그때 대신 텀블러랑 같이 들어있던 드링크 쿠폰, 이게 6장인가가 들어있었는데, 6장인가? 더 많았나? 그랬었는데, 이거는 이제 스벅 음료수가 좀 비싸잖아요. 근데 그 비싼 음료에 커스텀까지 붙여가지고 좀 비싼 것도 이 드링크 티켓 하나로 다 공짜로 먹을 수 있는 것들이어서 이거 산 후에 한 6번 정도는 놀러가서 이거 스타벅스 가서 맛있게 먹긴 했죠. 그거는 되게 좋았다. 자, 그럼 이 후쿠부쿠로에 관해서 이건 내 경험이 있기 때문에 확실히 맞출 수 있어. 이해한 내용으로 바른 것은 1번 ネットで買うのがいい. 인터넷에서 사는 게 좋다. 아니지. 그런 내용은 없잖아, 여기에. 나는 근데 스타벅스 후쿠부쿠로는 인터넷에서 샀어. 하지만 인터넷에서 사니까 무게를 들어볼 수도 없고 안에 뭐가 있구나 하는 다른 사람들이 여는 거를 보고 같이 사면은 좋았을 텐데 그런 게 안 돼서 아쉬웠어요. 그러니까 인터넷에서 사는 게 좋다. 인터넷에서 살 수도 있지만 사는 게 좋진 않다. 저도 그 텀블러 사가지고 제일 비싼 거 먹겠다고 맨날 제일 엄청 막 초콜릿 많이 넣고 막 커스텀 되는 대로 다 넣고 맛있는 거 다 추가해주세요 해서 넣고 해가지고 그냥 그거 하나 먹으면은 거의 배불러가지고 다른 거 저녁도 못 먹고 그러는 수준으로 <laughs> 먹었던 기억이 있네요.
텀블러 자주 사 모으는데 쿠폰 가지고 아메리카노 벤티에 바닐라 시럽 펌핑을 3번을 하셨다고요? 그럼 너무 달지 않아요? 아닌가? 맛있긴 하겠다. 달달한 아메리카노 맛있잖아요. 아, 그렇게 하면 가격이 얼마 안 나가는구나. 가격 얼마든지 다 교환되는 건데 정말 쓰실 거냐고. 그럼요, 그거죠. 제일 비싼 거 해가지고 그 자바칩 프라푸치노에다가 통으로 갈지 말고 넣어가지고 크림도 올려주시고 초코 드릴도 뿌려주시고 그렇게 해달라고 하셔야지. 갈지 않은 자바칩 올려주시고 그렇게 먹어야지 본전을 조금 찾는 거 아니에요? 그 아메리카노로 벤티 사이즈를 한 번도 마셔본 적이 없는데 그렇게 마시면은 잠을 못 잘 것 같아, 진짜로. 큰일 나지. 어쨌든 1번은 인터넷에서 사는 게 좋지 않다. 2번 高いものばっかり入っている. 비싼 물건만 가득 들어있다. 그렇지 않지. 나를 봐. 필요 없는 텀블러. 물론 정가는 되게 비싸. 하지만 중고장터에서 얼마에 팔렸어? 헐값에 팔렸어. 이거는 비싼 물건만 들어있지 않습니다. 新しい店でしか売っていない. 새로운 가게, 새로 생긴 가게에서밖에 팔지 않는다. 아니죠. 신년의 1월 1일에도 팔고요. 저도 스타벅스에서 샀습니다. 4번. お正月のプレゼントに人気が高い. 새해 선물로 인기가 좋다. 이 후쿠부쿠로 안에 뭐가 들어있을지 모르니까 선물하기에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만약에 내가 이 스타벅스 이 후쿠부쿠로를 만약에 선물을 했어. 근데 받는 사람이 이거를 마음에 들어하면 좋을 텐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마음에 안 드니까 이렇게 중고장터에 많이 내놨던 거겠죠. 근데 그 반응을 예측을 할 수가 없으니까 선물로 주는 거는 위험한 것 같습니다. 이것도 아니야. 5번. 開けてみないと中身がわからない. 열어보지 않으면 내용물을 알 수 없다. 이건 맞죠? 알았으면 사지 않았을 테니까. 답은 5번입니다.